자, 오늘은 수능특강 62쪽 자, 2번 문제. 자, 계속해서 어법 문제를 풀어볼게. 자, 첫 번째 문장 보면 자, 되게 짧지, 그지? 자, is라는 동사가 나와 있고, 자, attention is selective. 자, 어떤 집중과 어떤 관심은 자, 선택적이라는 말이야. 자, 되게 되게 많이 나오는 소재야, 그지? attention이라는 건. 자, 그 다음 문장이 좀 길어, 그지? 그럼 우리 뭐부터 한다? 자, 동사부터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cannot focus on, 그 다음에 자, bring, 자, 그 다음에 allows, 그 다음에 또 보면은 오케이. 자, 동사가 하나, 둘, 셋 나온 것 같아. 자, 어쨌든 첫 번째 문장은 여기서 끝나고, 그 다음에 우리 접속사 보이고, 그지? 자, 그럼 첫 번째 문장. 자, 우리는 자, 집중할 수 없습니다. 모든 것에. 자, 그리고 그 지식. 자, 지식 다음에 주어 동사 겹쳐와. 그럼 우리 무조건 뭐? 아, 관계대명사, 즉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빠져있다 생각하고 수식을 해버리자, 그지? 자, 그지? 자, 우리가 가져오는, 그지? 우리가 뭐 생각해내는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될 것 같은데, 그지? 그 지식. 자, 그 주어진 상황에서, 뭐 어떤 상황에서 우리가 생각해내는 그런 어떤 생각이나 어떤 인지는 자, 허락합니다. 자, allow는 대표적인 EPA 동사 누구 확인한다? to 부정사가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를 확인한다. 오케이. 자, 그 지식은 허락합니다. 우리가 to direct, direct라는 건 뜻이 되게 많어, 그지? 일단 동사로 감독하다라는 뜻. 그 다음에 방향을 잡아주다, 방향을 가르쳐주다라는 뜻인데 여기에서는 뭐야? 방향을 잡아주다라는 의미가 좀 더 좋을 것 같아, 그지? 자, 그럼 방향을 잡아주는 것을, 그지? 우리의 어떤 집중력을 혹은 어떤 우리의 관심을 가장 중요한 요소에. 자, 그러니까 뭐야? 주어진 상황에서 어떤 생각이야, 그지? 우리가 생각해내는 어떤 것은 자, 우리의 어떤 주의, 관심을 가장 중요한 것으로 유도해주고 허락해주고, 그리고 다시 and가 나왔다. 앞에서는 병렬이 걸리지 않았지만 자, 얘는 1번에 밑줄이 쳐진 거 보니까 병렬이야, 그지? 그럼 어디다 걸어본다? 어, 앞에 to부정사 여기에 있어. 그럼 해석해보자. 자, 그 지식은 허락합니다. 무시하도록. 그 나머지의 것들, 그 나머지의 것들은 뭐다? 중요한 것을 제외한 나머지 사소한 것들. 자, 얘네는 무시하게 한다. 어, 의미 너무 괜찮아. 그지? 그럼 1번은 건들지 말도록. 자, 두 번째 문장. 자, 얘도 상당히 길어, 그지? 자, 봅시다. 자, 가이드 보시고요. 그 다음에 was. 항상 be동사 나오면은 수동태가 같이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 잘 보는 거야, 그지? 자, 걸렸어, 그지? 그 다음에 watched라는 애가 보이고, 그 다음, 끝난 것 같아, 그지? 자, 그럼 처음부터 해보자. The extent. 자, 전치사에다가 관계대명사가 붙었네. 그럼 얘는 뭐다? 관계 부사랑 같아. 그럼 뒤에 항상 완벽한 문장이 오고, 얘는 뭐다? 자, 형용사 절이다, 그지?
자, 우리의 자, 스키마. 스키마는 자, 쉽게 생각해봐. 우리가 자, 어떤 인지 구조 혹은 인지 처리 어떤 절차, 인지 구조라고 하자. 생각하는 구조라고 해보자. 자, 우리의 어떤 인지 구조 그리고 어떤 기대나 예상이, 그지? 우리의 어떤 관심을, 그지? 인도하는 자, 그 범위. 그러니까 앞에 문장을 보면 우리 앞에 문장에 뭐라 그랬어? 지식이, 그지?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오는, 우리가 생각해내는 그 지식이 자, 우리의 관심을 뭐 인도한다 그랬지? 똑같은 말인 것 같아. 오케이? 자, 이러한 범위는 자, 강력하게 자, 어떻게 된다? 설명된대. 오케이. 이제 예를 보여줄 것 같아. 하나의 실험에 의해서. 자, 근데 이번에 보니까 다시 관계대명사 절이야, 그지? 자, 아까 얘랑 다르게 뭐야? 얘 뒤에는 어때? 자, 불완전한 문장이 와야 돼. 그럼 참가자들이 본 이지, 그지? 하나의 비디오 테이프를 자, 두 팀에 그 세 명으로 이루어진 두 팀에 문장이 어때? 완벽하게 끝나버렸어. 어, 쌤, 얘는 불타 아닌가요? 아, 여기서는 그냥 타동사로 쓰인 것 같아. 응. 그래서 얘는 뭐가 돼야 된다? in which가 돼야 되거나 한 단어로 줄이세요. 이러면은 where 관계부사로 고쳐주면 될 것 같아. 그지? 너무너무 쉬워. 자, 각각이 그리고 이거 뭐 무대적인 상황을 얘기해 주는 거지. 그지? 그냥 뭐뭐 하면서 각각의 팀이 자, 전달하면서, 그지? 그 농구공을 자, back and forth 자, 외우자, 그지? 앞뒤로 주고받고 이렇게. 오케이? 자, 어떻게 뭐 자, 이 누가? 이제 어떤 참가자들이 이제 지도를 받은 거야, 그지? 야, 니네 비디오 봐봐. 근데 그 비디오는 어떤 비디오야? 자, 두 개의 팀이 나오는데 그 팀이 뭐야? 농구공을 주고받는 장면이 녹화되어 있는 비디오 테이프인가 봐. 오케이? 자, 그 다음 줄. 자, 그 동사를 보면 자, were 보고 그 다음에 were. 자, 아주 쉬운 문장 구조다, 그지? 자, 수식도 없는 것 같고. 자, 그 멤버들. 자, 한 팀의 멤버들은 자, 입었대. 자, 하얀색 셔츠. 그리고 그 다른 팀의 멤버는 자, 팀이 몇 개 팀이라 그랬어, 그지? 아까 두 팀이라 그랬잖아, 그지? 어? 아, 두 팀이 아닌가? 오케이, 두 팀이네, 그지? 그러니까 우리 부정대명사로 하나는 one이라고 받고 하나는 the other라고 받는 거야. 왜? 숫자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오케이? 자, 두 개일 때는 어떻게 받는다? 부정대명사로 하나는 one, 그 나머지는 the other. 오케이? 자, 그 나머지 팀은 자, 검은색 셔츠를 입었대. 오케이, 뭔가 차이점을 보여주는데 뭐 이렇게 중요한 내용 같지는 않아. 자, 다음 문장 보면 자, 항상 비동사 나오면은 자, 수동태가 걸리는지 안 걸리는지 잘 확인하라 그랬어. 그지? 오케이. 동사가 하나 끝인 것 같아. 그지? 자, 각각의 팀은 항상 each나 every 다음에는 단수 명사 항상 조심해 주시고 자, 각각의 뭐 팀이 아니구나. 미안해. 자, 각각의 참가자는 자, were asked. 자, 어떻게? 뒤에 to 부정사가 나왔지? 그러면은 뭐야? 원래 문장 구조가 ask 목적어 to 부정사야. 근데 수동태가 되면서 목적어가 날아갔어. 근데 우리 얘 왜 더 중요해? 얘 뭐야? 아, 요청하다라고 해석이 돼야 된다라는 거겠지, 그지? 자, 요청을 받았대. 자, to count 어떻게? 세도록. 그지? 자, the number of는 뭐야? 수야, 수. 오케이? 잊지 마. The number of는 수고, number of는 뭐라 그랬어, 쌤이? 자, 많은이라고 그랬지, 그지? 자, 헷갈리지 말고, 그 수, 패스를 주고받은 그 세를, 아, 수를 세라고 요청을 받은 거야, 그지? 자, 문장이 끝났지? 아, 만들어진. 얘는 뭐야? 과거 동사가 아닌 과거 분사야. 그리고 무슨 자리야? 수식 자리야. 그러니까 얘만 써도 상관없어, 그지? By the member. 자, 멤버에 의해서, 자, one, 하나. 그지? 그 팀들 중 어떤 하나의, 뭐, 검은색 팀 혹은 하얀색 팀 둘 중 하나의 어떤 패스를 주고받은 횟수를 세라고 요청을 받은 것 같아. 오케이? 자, 그 다음. 보면, stroll이라는 동사가 보여. 자, 얘부터 얘까지 나왔잖아. 근데 얘는 그렇게 중요한 문장이 아닌 중요한 어떤 단어 덩어리는 아니야, 그지? 만약에 내가 이걸 중요하게, 내가 글을 쓸 때 이걸 중요하게 생각한다면 굳이 이렇게 부사로 나타냈을까? 아니지, 그지? 주어 동사를 완벽하게 갖춘 문장으로 나타냈겠지. 자, 이런 문장, 이런 구조에 쫄지 말자. 자, 45초. 그지? 그런 행동, 그 행동이 뭐지? 그지? 앞에서 숫자를 센 거겠지, 그지? 그런 숫자를 센, 그지? 45초 이후에 해도 되고, 뭐 45초 동안 해도 되고, 뒤에 문장 구조를 보면 알 것 같아. 한 사람. 자, 수식이지, 그지? 자, 고릴라 옷을 입은 한 사람이 어떻게 strolled, stroll은 뭐야? 우리 거닐다, 느리게 거닐다, 막 산책하다 이런 뜻인데 뭐 천천히 걸어 들어왔습니다. 그지? 그 중간으로, 그지? 그 행동의 중간으로. 그럼 얘네가 뭐야? 무언가를 세고 있는데, 비디오를 보고 있는데 그 사이를 왔다 갔다 했다라는 거겠다, 그지? 자, 그 다음 좀 더 보면, 자, might seem 보고, 그 다음에 자, noticed. 자, 그럼 뭐야? 아, 접속사가 보여야 되는데 although라는 자, 접속사가 보여. 컴마가 찍혔어. 그지? 근데 봐봐. 양보 접속사, 양보 접속절이 나오면 자, 종속절보다는 주절을 좀 더 강조하고 싶다라는 얘기거든, 그지? 자, 한 큰 검은 고릴라가 자, might seem, 자, 어렵게 보였을지라도 to miss, 놓치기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얘가 안 보인다고? 에이, 설마. 그지? 우리가 왜 생활에서 생각하다 갑자기 뭐 고릴라 옷 입은 애 앞에서 보이면 어때? 당연히 우리가 관심, 그지? 당연히 우리가 쳐다보겠지. 자, 근데 이렇게 놓치기 힘듦에도 불구하고, 그럼 뒤에 내용은 뭐야? 놓쳤다라는 얘기가 나오지 않을까? 자, 오직 절반의 참가자들만 자, 인식했대. 자, it. 자, 가리키는 대상이 누구다? 얘다. 오케이. A large black gorilla니까 it으로 봐줄 수가 있겠다. 그지? 어? 얘만 인식. 그럼 나머지 절반은 뭐야? 놓쳤다라는 거야. 그지? 어, 말이 안 돼. 이런 얘기를 강조하고 싶었던 것 같아. 자, 마지막 문장.
자, is likely to happen 가져가고 그 다음에 자, catch, directed 보고 그 다음에 so라는 게 보이면은 무조건 우리 that을 한번 찾아볼까? 바로 나온다, 그지? 됐다 하면 당연히 얘가 나오겠고 그 다음에 did not expect to see 한 번에 잡아버리자, 그지? 오, 동사 엄청 많다, 그지? 자, 그 참가자들의 자, 스키마가 뭐야? 정신적인 어떤 구조, 처리 절차라 그랬잖아, 그지? What is likely to happen? 자, 일어날 것 같은 그 게임에서 그 어떤 뭐 캐치하는 주고받는 그 게임에서 일어날 것 같은 그런 어떤 참가자들의 정신적인 절차. 즉 우리가 처음에 독해했던 거 기억나? 자, 우리가 어떤 상황을 이해할 때 우리는 무언가의 생각을 통해서 그 상황을 이해한다 그랬잖아, 그지? 어떤 전제적인 생각이야. 그지? 이런 어떤 전제적인 생각은 자, directed. 자, 방향을 정해 주었대. 그들의 어떤 집중력을. 자, 여기에서 이 실험에서 얘네 어떤 방향이 정해진 건 뭐지? 우리가 수를 세야 된다라는 거겠지, 그지? 자, 매우 자, 의도적으로. 그지? 자, 여기서는 뭐야? 부사를 쓸래, 형용사를 쓸래 하는 문제인데 이미 attention에서 문장이 끝났어. 그럼 형용사는 쓸 수 없겠지, 그지? 자, 그래서 부사 맞다, 그지? 의도적으로 자, 약간의 부분, 그 비디오 테이프 약간의 부분 뭐야? 숫자를 세는 거겠지, 그지? 자, 그래서 자, 이 실험자들은 네, 피실험자들은 실패했습니다. 보는 것을 오히려 하나의 더 드라마틱한 어떤 뭐야 좀 눈에 더 잘 보이는 자극, 그게 누구다? 고릴라겠지, 그지? 고릴라를 보는 것에 실패했대. 자, 명사 다음에 주어 동사 나왔으니까 무조건 관계대명사. 얘네가 뭐야? 보기를 예상하지 못했던, 그지? 고릴라를 보는 것에 실패했다. 오케이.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